지금 소개받은 저 안산시 사회복지협의회 회장인 박상호입니다. 네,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뭐 지지 발언의 한 사람으로 이렇게 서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그냥 이 장애인 분야에서 어, 삼십 년 가까이 일하고 있고 또 안산 지역 중심으로 해서 또 우리 경기도에 필요할 때마다 역할을 하고 지금까지 해왔는데, 오늘 또 이렇게 박찬수 우리 회장님, 이제 회장님이 아니고 후보니까, 선거니까 후보께서 다시 또 이렇게 에, 에, 이번에 선거에 임하게 돼서 어, 동조하는 마음으로 또 함께 에, 찬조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섰습니다. 저는 뭐 다른 것보다는 제가 음, 주변에서 가끔 얘기할 때 에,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어, 좀 외람된 말이지만 저, 저만큼, 저만큼 그 진보적인 사람이 있나고 한번 나와보라고 내가 얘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. 저는 어, 이렇게 진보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. 사회복지인으로서 아니면 사회학적으로나 또 정치적으로도 그런 성향이 제가 있는 사람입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지난 우리 박찬수 지난 선거 때 제가 이렇게 도와주고 또 지지한 바가 있었었는데, 지금의 시대는 어, 정치적인 차원에서나 정책적인 차원에서 진보 보수 차원의 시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 본연의 사회복지사의 단체로서의 역할, 발전, 그러면서 정치적인 차원에서 전략을 가지고 접근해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박찬수 후보를 지지한 바가 있었고, 이번에 이제 다시 지난 십 개월의 뭐 기간을 거쳐서 다시 한번 제대로 된 이제 예, 예, 임기로서 이번에 도전하고 또 출사표를 던지는데 그 차원에서 저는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어, 우리, 우리나라 정치가 지금 너무 극단적으로 대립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거에, 그거 같이 또 이렇게 우리 업, 우리 사회복지계도 양분돼서 대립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, 예, 그런 것들을 지양해야 한다고 생각하고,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그런 의식이 필요 없다거나 또 잘못됐다거나 그런 뜻은 아닙니다. 그, 그런 시대에 맞춰서 그렇게 우리가 좀 잘 전파해 주시면 예, 좋겠고요. 특별히 우리 박찬수 후보가 그런 걸 초월해서 어, 지난 십 개월 동안도 제가 듣기로는 어, 배제하지 않고 자기를 반대했거나 또 자기와 다르다거나 해서 배제하지 않고 포용하고 함께 하기, 하려고 지금까지 노력해 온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거든요.
앞으로도 그렇게 역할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가 어, 더 정말 성숙한 사회복지사협회로서 또 전략적으로 정치적으로도 우리가 잘 대응하는 그런 훌륭한 기관으로서 발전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주변에서 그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혹시 진영 논리가 나오면 그렇게 잘 설명해 주시고 또 필요하면 저를 예, 얘기, 예를 들어서 얘기하세요. 예, 예, 저의 의견에 예, 여러분들도 동의하신다면 그렇게 설명해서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가 정말 건전한 성숙한 우리 사회복지사협회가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예, 우리가 만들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박찬수 후보, 에, 박찬수 후보만큼 젊고 열정적인 예, 우리 후보가 우리 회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잘 지지해 주시고 잘 후원해 주시고 또 잘 이렇게 지도 편달해 주셔서 어, 이번에도 당선되고 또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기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